젊은 환자에서 많다기보다는 젊은 환자에서 증상이 나타나기 때문에 대부분 젊은 환자가 처음 진단된 경우가 많이 있겠고요. 또 젊은 환자가 아니다라고 하더라도 그 부정맥 증상이 유발되는 경우가 만약에 늦게 나타나는 경우에는 나이가 또 많은 분들에게서 나타나기도 합니다. 그렇지만은 유전성인 요인이 강한 경우에는 대부분 젊은 시기에 그 증상이 나타나기 때문에 젊은 환자에서 많다고 우리가 할 수가 있겠습니다.